일급수 새벽배송의 박진섭 대표입니다. 한 주 잘 보내셨죠? 예, 뭐 요새 참 시장이 뭐 어려운 듯 쉬운 듯 쉬운 듯 어려운 듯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. 근데 뭐 시장은 분명히 최고의 수익을 내기가 좋은 장세입니다. 그건 분명해 보이고요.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이루온 뭐 단기간에 지금 150%가 넘는 뭐 정말 급등세가 나왔는데요. 뭐 이 상세는 좀 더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일단 수익을 보신 분들은 다 축하드리고요. 이루온 먼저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차트 먼저 보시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루온 차트를 보신다면은 뭐 아무래도 이제 1차 급등이 나왔고요. 그리고 조정세를 보였습니다. 그리고 다시 이제 2차로 뭐 더 강력한 급등이 나오면서 오늘도 뭐 주가 23% 고점에서 상승 마감을 했고요. 최고점에서 불과 4% 밖에 밀리지 않았습니다. 뭐 요새 뭐 아시겠지만 뭐 윗골이 길게 타고 내려올 수도 있는데 여전히 뭐 고점에 머물러 있고요. 이루온 뭐 정말 뭐 큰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요. 오늘 아시겠지만 뭐 정치인 테마주로 얽히면서 이 또 아무래도 이제 지난주 후반에 있었던 어떤 노이즈 이런 뉴스 때문에 사실은 이 오늘 반사 이익을 이 종목이 받습니다. 그래서 주가 급등세가 나왔는데요. 여전히 좀 좋게 보시고 뭐 이런 종목은 사실은 이런 상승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단은 6,000원 돌파가 중요해 보이시고요. 뭐 아래자리는 당연히 한 5,000원 정도, 5,000원, 그주가 지지 이렇게 중요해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예, 수익을 보신 분들 다 축하드립니다. 다음 종목은 카스입니다. 카스도 마찬가지로 정치인 테마주입니다. 사실은 뭐 이 회사는 아시겠지만 전자저울 관련 회사인데요. 뭐 이 회사도 뭐 최근 들어 뭐 똑같습니다. 그림을 놓고 보면 거의 뭐 아까 이루온처럼 일단 1차 급등이 나왔고요. 그리고 조정을 보였고 2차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뭐 오늘 최근 들어 이런 종목들은 조정을 보이면 이제 하락세를 보이나 했는데 뭐 눈 뜨고 나면 신고가 뭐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카스 이 종목도 지금 뭐 단기간에 한 50% 수익이 넘는 수익이 나왔는데 이 종목도 수익을 보신 분들 다 축하드리고요. 예, 마찬가지입니다. 이 종목도 아직 고입니다. 왜냐하면 고점에서 아직 양호한 조정을 보이고 있고요. 오늘 물론 이제 하락세가 나왔습니다. 고점에서. 근데 뭐 여전히 양호한 조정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신규 매수하신 분들은 당연히 좋은 매수를 찾아야 되겠죠. 그거는 제가 또 나오면 그때 상황이 되면 방송하는 시간이다 이러면 제가 또 말씀을 드리고요. 지금은 좀 더 조정을 받아야 신규 매수가 나오기 때문에 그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도 뭐 이런 종목들은 계속 좋은 관점으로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동방아그로입니다. 근데 사실 제가 요새 말씀드린 종목은 여기서 제가 뭐 종목을 말씀드리고 계속 그 종목에 대해서 사실은 뭐 말씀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또 지수가 아무래도 고점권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단기 종목, 예, 뭐 큰 수익을 기대하시는 게 물론 이제 <laughs> 제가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슈팅 나온 종목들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근데 그렇게 큰 수익을 기대하시는 것보다는 적절한 수익선에서 수익 실현하시는 게 좋고 아무튼 그런 종목들을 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직장인분들도 편하게 좀 대응할 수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 않은 종목, 코로나 사태 이후에 또 상승폭이 크지 않은 종목들, 이런 종목들 위주로 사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큰 수익을 기대하시는 것보다 적절한 시점에서 수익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이 종목 동방아그로인데요. 농업용 약재 제조 또 가공 판매를 주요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그래서 뭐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다기능, 뭐 친환경 비료 개발 이런 뭐 아무래도 제품 다각화를 추진하고 있고요. 요새 미국 시장이 뭐 테이퍼링 때문에 난립니다. 뭐 시장이 하루 하루 떨어지고 하루 오르고 그리고 지금 약간 불안불안합니다. 그래서 그 원인이 바로 인플레이션 때문이죠. 인플레이션은 뭐 경기 회복에 피할래야 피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 부분 때문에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. 동방아그로도 인플레이션 관련 수혜주입니다. 어제도 뭐 지수가 좀 하락이 좀 크게 나왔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 관련주들은 오른 주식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인플레이션 경기의 수혜주로 보시고요. 주식이란 거는 이론을 많이 한다고 수익이 나는 게 아닙니다. 중요한 거는 실전 매매 감각입니다. 아무리 여기서 이론적 뭐 인플레이션에 관해서 뭐 저희가 뭐 여러 가지 뭐 말씀을 드릴 수는 있어도 그걸 자세히 안다고 해서 이론적으로 또 많은 걸 우리가 파악했다고 해서 수익이 나는 장이 그런 시장이 아닙니다. 주식시장은 사실은 실전 매매 감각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론을 많이 아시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오히려 제가 권장드리는 거는 그 시간에 매매를 한 번이라도 더 해보시고 경험해 보시고, 아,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구나, 왜 이런 식으로 인플레이션 관련주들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구나, 이런 거를 한 번이라도 더 매매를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쌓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우리가 뭐 운동 나갈 때도 우리가 아무리 뭐 이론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도 뭐 실제로 나가서 뭐 스포츠 어떤 뭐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 거보다 한번 나가서 공을 차보는 게 스포츠를 잘할 수 있듯이 마찬가지입니다. 주식이란 거는 이론적인 걸 아무리 노력하고 공부를 많이 하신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기초일 뿐이지 실제로 매매에 있어서는 그닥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그것보다는 실전 매매 감각이 훨씬 큰 도움이 됩니다. 허상을 쫓으시는 것보다는 실전 매매 감각 기르시는데 초점을 맞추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동방아그로 제가 볼 때는 지금의 어떤 자리, 많이 오르지 못한 종목, 그리고 지금 상황에 맞는 트렌드에 맞는 종목으로 보여집니다. 일단 요새 트렌드가 많이 오르지 않아야 됩니다. 기본적으로 주가가 지속 고점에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 종목 그렇게 좋은 관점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저희가 뭐 차트상으로 뭐 오늘 상승세가 나왔지만 여전히 뭐 그렇게 상승폭이 크지가 않습니다. 이 종목 매수 주가 9,000원과 9,300원 밴드, 목표 주가 12,000원, 손절가 8,500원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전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